칠 년 전 이곳에 정착했다는 편도관 씨. 그는 특별한 임무를 위해 고향에 복귀했답니다. 그건 바로 아버지의 바다를 지키는 일이었지요.
어젯밤에 잘 들어가셨어요? 예?
어?
자, 잘 들어갔냐고 어저께.
그럼 낮에 갔잖아. 일찍 갔는데 뭐.
어. 이제 혼자서도 하긴 하는데 좀 위험하거든요. 특히 초보자들은. 그래서 혼자 하기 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둘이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동업 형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위험천만한 바다 일을 함께 해줄 든든한 동료도 생겼습니다.
마음이 많으니까 지금 한 칠 년 넘게 같이 일하죠. 서로 바다 좋아하고 저기 하니까. 그리고 군대에서 배운 것들이 있으니까 뭐 그물을 어디다 놓을 건가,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할 건가, 그런 거 막 작전 같은 것도 잘 짜죠.
과거 그는 합동참모본부에서 일했는데요. 오랜 군생활로 다져진 그에게도 바다는 힘겨운 곳이었답니다.
백 킬로그램 잡는 분 옆에다 그물을 쳤는데 똑같은 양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열여섯 마리 잡았어요. 이해가 안 됐어요, 이해가. 왜 똑같은 바다에서 인건비는 고사하고 그물값도 안 나오는, 이거를 일 년 동안 시행착오를 계속 겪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군인 정신으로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연구를 하기 시작하고 바닥을 볼 수 있는 장비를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은 우리 마을에서 꽃게를 아마 제가 제일 많이 잡을걸요. <laughs> 예.
오늘의 목표물은 가을 꽃게. 여름 내내 금어기였기에 오랜만에 그물을 걷는 도관 씨의 마음이 설레는데요. 그런데 이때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물살이 빨라지면 줄이 엄청 팽팽해지거든요. 작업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군인 정신으로 힘껏 그물을 당긴 덕분일까요? 제법 많은 양을 건져 올렸습니다. 게다가 하나같이 실하기까지 합니다.
그게 좋고 살도 꽉 차 있고.
여름 내 탈피 과정을 거치는 꽃게는 살이 더욱 단단하게 차오르는 것이 특징. 그래서 본연의 고소함과 담백함이 배가 된답니다.
야, 선장장, 꽃게 오늘 좋다.
좋아?
어.
갓 잡은 꽃게는 신속하게 실어 나르는데요. 그런데 이때 카메라에 포착된 수상한 광경?
꽃게 집게발을 가차없이 잘라냅니다.
안 자르면 서로 물어서 죽어요. 꽃게들이 서로 문다고. 안 자르면.
사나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 꽃게 다리를 자를 땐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고요.
이 움직이는 말이 있잖아, 이렇게. 얘는 얘가 움직여, 이렇게. 밑에 건 움직이지 않고 그냥 일자로 돼 있어요. 움직이잖아. 일자로 돼 있지 움직이지 않는 이 발을
음.
아 움직이지 않는 거.
자르는 거야, 여기에는. 그래서 모든 꽃게들은 다 밑에를 잘라요.
음.
어.
처음에 아무데나 자르면 되는 줄 알고 위에를 잘랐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이 발이 다 떨어져 있는 거야.
예. 아 움직이니까.
그래서 왜 발이 다 떨어져 있지?
그렇구나.
아.
그래가지고 둘 다 쳐보니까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그러는 거야. 야, 꽃게 윗발을 다 잘라오면 어떡해.
야 그것도 다
경험으로 얻으려면 시행착오라는 걸 반드시 겪어야 되는
경험이 있어야 되네. 음.
네.
거야.
누군가의 도움 없이 홀로 뱃일을 배워야 했던 탓에 시행착오를 겪은 적도 참 많았다는데요. 그래도 그런 시간들 덕분에 이젠 꽃게에 대해서라면 모르는 게 없는 척척 박사가 됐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게 껍질, 등껍질인데 흉갑이라고 하고 이게 쟀을 때 육 점 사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돼.
음.
네, 육 점 사 센티미터. 요거, 요 정도 되는 조그만 사이즈들이에요. 그런 애들은 다 놔줘야 되는 거지.
그가 바다 사나이가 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죠.
군대 생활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장교였기 때문에 몸을 쓰는 것보다는 행정 위주가 많았는데 바다에서는 어, 머리를 쓰는 것보다는 몸을 써야 되는 일이 많고 또 시간이 조업 시간대가 대부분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육체적으로는 힘들고 그 대신 군대에서는 여러 가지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 많아요. 근데 바다에서는 주는 대로 걷어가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가 없다 보니까 저는 시골 내려와서 조업하면서 어, 스트레스 안 받는 게 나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현 선장이 계속 군대 있었으면 별달로 잘못 됐죠. 근데 부모님이 몸이 안 좋으시니까 결국은 효자니까 내려왔죠.
아버님이 간암에 걸리셨었는데 수술을 안 하면 안 돼서 어, 수술을 하셨죠. 크게 수술하시고 아버님이 수술 전에는 혼자서 병원에 차를 타고 다니실 수 있었는데 수술하고 난 다음에는 차를 타고 병원을 못 찾아오시더라고요. 뭐 공무원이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엄청 돈을 많이 벌어서 그 간병인을 그냥 상시 이렇게 쓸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그 부의 축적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가서 몸으로, 몸으로 부모님을 케어하자 이렇게 생각해서 어, 결정을 하게 된 거죠.
아들의 기억 속 아버지는 언제나 강인했습니다. 이른이 넘어서도 바다로 향할 정도였죠. 하지만 간암에 이어 대장암까지 두 차례의 대수술 이후 아버지에게선 이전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도관 씨는 그런 아버지에게 그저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드리고 싶은 마음이랍니다. 집에서 기다리고 계실 부모님 생각에 한시라도 빨리 꽃게를 중매인에게 넘기고 싶은 눈치인데요. 다행히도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듯합니다. 벌써부터 꽃게를 사려고 기다리는 이가 있기 때문이죠.
올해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나와서 문제지.
한 차 가득 싣고 서둘러 달려간 무슨 위판장. 올해는 유독 꽃게가 풍년인데요. 많이 잡힌 건 다행이지만 그만큼 시세가 낮아져 한편으로는 걱정도 된답니다. 이른 아침부터 땀 흘린 수고가 헛되지 않아야 할 텐데요.
팔십, 팔십, 팔십 몇 킬로?
상당히 좋은데 지금까지 최고 단가가 나왔는데 오늘. 어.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단가가 좋아서.
한편 도관 씨가 바다에서 안전하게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이들이 있지요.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부모님이 마중을 나옵니다.
그렇게 많이 잡았나?
팔십 킬로그램 잡아가지고 수협에다 다 넘기고 점심 같이 먹어야지 그냥. 꽃게 금방 쪄드릴 테니까 아버지랑 좀 앉아 계셔.
농사짓지 배우지 고생한다고 못 오겠는데 아, 지금도 여전 한탄하지 뭐.
말 잘 듣고 뭐, 뭐 시기만 잘했지.
아들 도관 씨는 부모님 전속 요리사. 손길이 여강 야무진 게 아닌데요.
요리를 하다 보니까 숙달이 돼가지고 지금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하, 입에 착 감기는 꽃게 무침도 뚝딱 만들어내고요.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꽃게탕도 먹음직스럽게 차려냅니다. 여기에 보드라운 속살로 꽉 채워진 꽃게찜까지. 이거 진한 고소함이 여기까지 전해지는 듯한데요. 이렇게 도관 씨는 아흔을 바라보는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끼니마다 세심하게 챙긴답니다. 하지만 한술 뜨는 것조차 아버지에겐 어려운 일인데요.
완전히 다 빠지면은 틀니를 할 수 있는데 또 한 세네 개는 또 남아 있거든. 그래서 지금 세네 개 가지고 식사하시는 거야. 이것도 깐 거. 국물이 어떻게 입맛이 맞나 아버지?
많이 좋아.
안 맞아.
조금해서부터 아주 효자야. 착해서 와서 산다고 살아. 고상하지 그런 게.
좀처럼 드시지 못하는 아버지를 위해 부드러운 속살만 골라냅니다. 그 옛날 아버지가 어린 도관 씨를 챙겨주었던 말이죠.
살 바른 거니까 드셔도 돼요. 살이, 살이 많아요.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곁을 떠나서 도회지에 있다가 아버지가 연로하신 상태에서 들어와서 보니까 되게 안타까운 거야. 안쓰러운 거야. 그 어렸, 젊었을 때 아버지가 무서웠었는데 그 무서움이 싹 없어지고 약하, 약해지고 의지하고 이렇게 뭐 잘, 어, 스스로 못하시고 이런 것들이 참 어떤 때는 자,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건강하신 분이었는데 하는 안타까움이 되게 많죠.
그렇지.
그날 오후 아들 도관 씨가 또 다른 변신을 준비합니다.
음, 뿌려놔요.
이번엔 아버지 전속 미용사가 된 모양인데요. 거친 모습 뒤에 숨겨진 꽃미모를 찾아드릴 거라나요? 그에겐 더없이 소중한 일상이랍니다.
도시에 있을 때 이제 오시면 목욕탕 가끔 한 번씩 아버지랑 가셔서 제가 때를 밀어드린 적은 있죠. 그렇죠. 시원하죠? 아, 시원해.
아들의 손길에 금세 말끔해졌는데요.
우리 아버지 젊었을 때 엄청 미남이었는데 어... 여자들이 줄 따랐었는데 이제 늙으셔가지고 이제 힘들지. <laughs> 자, 하나, 둘, 셋, 쪼짜. 됐어요, 됐어. 가서 아버지가 머리 아버지 스타일로 잘 빗으셔.
머리 빗는 것조차 쉬운 일이 아니지만요.
팔뚝도 안 올라가서 저 뒷짝손으로 붙잡아야 올라와.
음.
젊었을 때 지나고.
그래도 기분은 날아갈 것 같답니다.
아이, 시원하고 좋다.
부모님을 살뜰히 챙기는 것 말고도 도관 씨는 할 일이 참 많다는데요. 이번엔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여기는 바지락하고 독살, 그 다음에 봄에는 쑥 체험, 이렇게 세 가지를 하는데 오늘은 손님들은 바지락 체험장에 바지락을 캐러 가는 거예요.
육 년 전부터 마을 사업을 진행 중이라는 도관 씨.
바지락이 들어있죠? 예, 이렇게. 예, 힘들면 돌 떠들면 돌 속에 조그만 고동도 있고 또 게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잡으셔도 돼요.
그의 노력 덕분에 이곳의 매력을 알게 된 이들도 점차 늘고 있답니다.
저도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고 기분이 좋은데요?
어.
아, 이제 이거 갖다 바지락 국 끓여 먹어야 해. 하루, 하루쯤 해감시켜 놨다가, 예.
굳이 이런 수고를 들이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마을 주민들에게 수익도 좀 생기고 애기들 목소리가 관광객들 아니면 마을에서 날 일이 거의 없어요. 마을이 좀 젊어지는 느낌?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마을을 위해서 하시는군요.
고향을 찾아주는 이들을 위한 감동 서비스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깔끔한 바지락 손질은 기본이랍니다.
손님들이 캐가지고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씻어서 가면, 근데 이런 것들을 고를 줄을 모르셔. 이런 것들을 골라서 씻어가지고 해감할 수 있도록 해드리면 두 시간 뒤면은 가서 씻어가지고 드실 수 있어요.
따로 신경 쓸 필요 없이 집에 가는 동안 해감이 될 수 있도록 바닷물에 담아주는 것도 빼놓지 않습니다.
두 시간 뒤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드시면 돼요.
예.
두 시간 뒤에.
예, 알겠습니다.
네, 그대로 물 안 엎지도록 조심해서 갖고 가세요.
예.
여기 고맙습니다.
예.
어릴 적 멀게만 느껴지던 아버지의 바다는 어느새 그에게 특별한 세상이 됐는데요. 하루하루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는 중이랍니다.
아, 오늘 바다에 갔다 온 내용들을 쭉 정리해서 기록해놔요. 그래야지 작년 거, 올해 거 이렇게 해서 비교하면서 어, 바다의 상태나 아니면은 온도, 그다음에 수확량 이런 것들이 정리가 돼서 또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가 이토록 열심인 이유는 간절히 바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 모시고 잘 병원에 잘 다니면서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사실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제가 태어난 고향과 저희 부모님의 고향에 사시는 분들이 다른 마을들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경제적으로 좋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늘 한결같은 고향의 바다처럼 부모님과 함께하는 소중한 일상이 계속되기를, 동화 씨의 그 꿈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랍니다.